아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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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람아.
이거 어떡할 거야? 이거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? 최신 스마트폰이란 말이야!
미, 미안해.
당장 물어내! 태권이 아니었음 너 큰일 날 뻔했단 말이야. 스마트폰 때문에 차에 치일 수도 있었다고. 아까 선생님한테 압수당하고도 정신을 못 차리니? 게임 못해서 참느라고 나도 힘들었거든. 어, 그래서 힘찬이도 협박한 거구나? 그, 그, 그건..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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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..
가람아, 무슨 일 있니?
수업 시간에도 계속 스마트폰 게임 생각이 났어요. 잠자기 전에도 생각나고 자꾸만 하고 싶고. 태권이 날 구해준 건데 나도 모르게 짜증내고 화내고.
하... 음. 얍!
우와.
태권도의 모든 동작엔 절도가 있어야 한단다. 그리고 그런 절도 있는 동작들을 연습하면서 절제라는 걸 배우게 되지.
절제요?
그래, 정도에 맞게 스스로를 조절하는 거지. 오늘 일은 모두 스마트폰을 절제하지 못해서 일어난 일인 것 같은데, 가람이 생각은 어때?
맞아요. 그런데 절제하기가 쉽지 않아요.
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우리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?
음... 아, 시간을 정해놓고 스마트폰을 사용할래요.
그거 진짜 좋은 방법인데? <laughs>
<laughs> 태권! 태권도! 차!
<laughs> 힘찬아, 간다!
아, 나도, 나도.
<laughs>
같이 놀자.
가람아.
가람아. 얘들아, 오늘 미안했어. 나 이젠 스마트폰 조금만 하려고.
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정하기로 약속한 가람이. 앞으로 그 약속을 잘 지킬 수 있겠죠? 가람이는 오늘 알게 되었답니다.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친구들과 다투게 되고 위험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.